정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8월 29일 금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금주부터 야간 경마가 진행이 됩니다. 8월에 5주차 경마 주간부터 10월 첫 주, 또 10월 첫 주는 목금토 이렇게 경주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6주간 이제 본격적인 야간 경주가 진행이 되고, 여기 고객 입장 시각, 그 다음에 발주 시각이 첫 경주 2시입니다. 그러니까 야간 경마를 하다 보면은 꼭 일찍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마사회에서 특별히 뭐 쉼터도 개방해 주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 맞춰서 오실 분들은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금요일 날은 2시, 토요일 날은 첫 경주가 12시 25분, 또 일요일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야간 경마라고 해서 특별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 뭐 선행마가 유리하다, 야간 경마는 뒤에서 올라오는 말들이 불리하다. 근데 실상 결과를 따지고 보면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의 그 본질을 파악하는 게 제일 우선이고, 뭐 야간 경마는 무조건 앞에 가는 말을 위주로 공략을 해야겠다. 그런 거는 이제 확률이나 통계상으로도 맞지 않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특별한 사항들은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계속 날씨가 좋죠. 서울 지역에는 이제 비가 좀 내렸기 때문에 주로 함수율이 약간 높은데, 부산도 그렇고요. 함수율 2%, 제주도 2%입니다. 이렇게 주로는 거의 정상적인 흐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주로의 흐름에 맞춰서 경주별로 어떤 마필들이 선전할 수 있을지만 잘 선택을 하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8월 29일 금요 경주는요. 일단은 제주가 두 개의 경주가 진행이 되고 부산, 제주, 부산, 제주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지난주부터 이제 부산 경마가 정상으로 진행이 됐죠. 휴장 때, 서울이 휴장 때 부산이 많이 경주가 진행이 되면서 그 다음 주까지도 부산이 좀 인기마 접전 구조가 있었는데, 지난주 분위기가 확 달라졌듯이 부산은 거의 대부분의 경주들이 혼전입니다. 그리고 부산 경마 특유의 중고배당 흐름이 많이 나오는 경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8월 29일 금요 경주도 중고배당 마권을 잘 노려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8월 29일 금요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는 경주는 1, 2경주 제주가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제주마 6등급 800m 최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주행검사를 잘 뛴 9번 선봉왕자, 또 1번 뭐 신의 명장은 데뷔전 이제 외곽으로 좀 무리했지만은 스피드가 있는 모습을 보였고, 뭐 이런 말들도 기본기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주기 2.2년 2번 일출봉이라는 말입니다.
주행검사를 두 번 만에 통과를 했는데 첫 번째는 출발 불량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행검사를 한 번 만에 통과를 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행검사 때는 순발력, 경주종반의 끈기 모든 게 양호한 모습을 보였고 또 따라가는 전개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말이고 기본적인 자질면에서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특별히 밀리지 않는다. 2번 일출봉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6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 1번 명품 최고, 또 4번 찬란한도 한 번 2착, 한 번 3착 잘 뛰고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웅진알라도 직전에 입상을 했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8번 무명탑이라는 말입니다. 직전 경주까지 이전의 전적을 뛰었는데 데뷔전에서도 추임력이 양호한 걸음을 보였어요. 그리고 직전 경주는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이었는데 발주기가 9번으로 불리했기 때문에 그렇지 경주 종반의 탄력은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짧은 외부형을 갔다 왔지만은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 당연히 직전 경주에서도 종반 탄력이 양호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 나은 능력을 보일 겁니다. 8번 무명탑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는 곡산 육군 1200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1200m 경주거리인데 2세마 접전 구도로 진행이 되고, 예, 이번 경주는 과감하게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경주이기도 합니다. 일단 3번 레전드 히트는 이제 데뷔전을 뛰고 재검을 받고 나오는데 이제 좀 주행이 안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내측으로 기대했다가 막 외측으로 사행했다가 조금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재검을 받고 나오는데 뭐 재검 때 모습은 좋죠. 기본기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좀 부족해 보입니다. 1번 데이모스는 순발력은 아예 부족하고 종반 탄력만 좋은 말이고, 4번 토암산 드래곤은 또 1조 마방이 신마 승부가 워낙에 세죠. 그리고 주행검사 때 기본적인 자질을 보였고, 7번 트릭샷도 데뷔전 1분 2초를 뛰었고, 이런 말들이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잘 이해가 안 되는 말이 한두가 있는데요. 어떤 말이냐면은 바로 6번 월드트리라는 말입니다. 백판이죠, 종합지. 그러면은 뭐 주행검사 때 뭐가 모자라거나 뭐 훈련 때 뭐가 모자라거나 그래야 종합지 백판인 거죠. 근데 주행검사 때 다 좋아요. 차분하게 선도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직선주로에서 추신이 100이라면은 한 30% 정도 추신했는데도 탄력 잘 나와요. 그리고 주행검사를 진행한 이후에 막 상위권 마필들과 열심히 강도 있게 병합훈련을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병합훈련이 전부가 아니라 걸음을 늘리기 위해서 그런 훈련을 진행을 했다라고요. 그런데 정말 컨디션이 좋아요.
예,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좋고 부족한 게 별로 없어 보여요. 그래서 기본적인 싹수는 있는 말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종합지를 보니까 종합지 백판이에요. 뭐 잘 됐죠, 오히려. 예, 내가 부른 말이 종합지 백판, 비인기마면 잘 된 겁니다. 그래서 6번 월드트리 뭐 데뷔전이고 진경민까지 기승을 했고 분명히 뭔가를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6번 월드트리를 놓고 1경주부터 중고배당 마권을 한번 노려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경주이기도 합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3번 삼봉 여명은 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 말이고, 10번 지고지상은 데뷔전 빠르게 선도 외곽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우승을 했습니다. 5번 강한 승부도 직전 경주의 공백기는 집안의 직전에 우승을 했고요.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기본적인 능력은 저는 전혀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말이 7번 블루라이트입니다. 이렇게 종합지 백판으로 팔리기 때문에 야, 직전 경주 꼴등한 거 아닌가? 아닙니다. 직전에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에 짧은 기간 외부 휴양을 다녀왔기 때문에 컨디션은 더 좋아졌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도 좋고 8전의 전적을 뛰면서 직전 경주 처음 우승을 했는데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걸음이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경주 조건도 좋고 컨디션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인기 마필들에 비해서 모자라거나 부족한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7번 블루라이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국산 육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국산 육군 1400 경주거리이기 때문에 뭐 어떤 말이건 부담이죠. 월드 태양은 예, 이제는 좀 잊어버리셔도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4번 패스퀸은 직전에 4착을 했는데 역시 10전 뛰어서 한 번 들어온 말이고, 6번 K로일이 인기 1위인 이유는 직전에 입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이런 말들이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하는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7번 예, 오아시스 루비라는 말입니다. 2세 말인데 1400이에요. 근데 뭐 1조 마방은 예, 마필의 그 거리 적성을 보고 그렇게 출전을 시키죠. 막 1600 경주거리도 출전을 시키고요. 어쨌든 오아시스 루비는 주행검사 때 순발력은 약간 느리고 경주 종반에 탄력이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1400 경주거리에 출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주행검사는 좀 부족했지만은 주행검사를 진행한 이후에 훈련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면은 훨씬 더 걸음이 늘었어요. 1조 마방의 마필답게. 그래서 데뷔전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하지만은 기존의 인기를 얻는 말들이 능력이 막강한 것도 아니고 7번 오아시스 루비는 중장거리를 잘 뛰는 말이기 때문에 데뷔전부터 뭔가를 보여줄 수 있다. 7번 오아시스 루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인기를 얻는 말들이 있죠. 2번 명성여왕 직전에 우승을 했고, 4번 글라가게 직전 3착, 6번 고차원 직전에 5착, 뭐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조금 인기를 얻는 말이지만은 외곽에 있는 9번 장타 제주의 선전을 기대를 합니다. 스피드가 정말 좋은 말이에요. 근데 직전 경주 나유나, 2회전 경주 나유나, 그러니까는 승부가 되기에는 기승전결이 좀 부족했죠. 근데 이번에는 문현진이죠. 그리고 인코스에 빠른 말들이 많지 않은 구도입니다. 선행을 가거나 선행마 외곽에서 힘 한 배를 잘하고 경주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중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9번 장타 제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는 국산 육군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기복마 접전 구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인기말들이 조금 더 나아요. 왜냐하면은 8번 닥터크리스는 직전에 입상을 했고, 4번 시애틀 드림은 2회전에 3착, 직전에 5착, 5번 서부갬블도 이제 2회전에 3착, 직전에 5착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4번 시애틀 드림입니다. 네. 2회전 경주는 발빠르게 선두권에 나선 이후에 버티면서 3착을 했기 때문에 직전에 진겸이가 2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기수, 진겸, 정도윤, 박재희 이런 기수들도 실수를 합니다. 직전은 진겸이가 마필 유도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계속 선도 외곽에 모래를 맞지 않게 경주를 진행하려다가 인코스 마필들이 막 밀고 들어오니까는 외곽에 외곽을 도는 좀 무리한 전개를 펼쳤어요. 근데 이번에는 빠른 말들이 많지 않은 구도거든요. 그래서 어떤 말이 선행을 나서건 선도 외곽으로 바짝 붙을 거고, 그리고 원래 따라가도 탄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굳이 애써 직전 경주처럼 외곽에 외곽을 돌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4번 시애틀 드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고요. 현장에서 기대했던 말들의 컨디션이 좋다면 제주 메인 승부처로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제가 중고배당 마권을 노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세요. 외곽에 있는 6번 성공여제만 전적이 적어요. 12번 뛰어서 6번 들어왔어요. 복승률이 좋은 말이죠. 그런데 예전에 연속 입상을 했고 최근에는 한 번도 못 들어왔어요. 그러니까는 하락세인 거죠. 그래서 직전 경주 후에 재건받고 오랜만에 나오는 겁니다. 요 말이 그렇죠. 광명황제 천비왕자 보세요. 47전, 33전. 그리고 7번 청룡왕자 직전에 꼴등했던 말인데 10전 뛰어서 이제 서서히 한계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말들이 배당판의 주름을 주도하니까는 5번 노질주 71전 예, 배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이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바로 3번 특급열차입니다.
딱 보기에 백이 좋아요. 왜? 예, 직전에 꼴등했고 이번에 60이에요. 뭐 안 되겠지. 그런데 직전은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이었고 10번 게이트여서 외곽으로 많이 무리했어요. 그리고 꼴등을 해도 선두권과 격차가 좀 좁혀지는 꼴등도 있고 아예 퍼져버리는 수준의 꼴등이 있는데 격차가 좁혀지는 꼴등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꼴등의 성적이지만은 그 정도면은 외곽으로 무리하고 잘 뛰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레이팅이 가장 높은 말이기 때문에 60을 달고 뛰는데 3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힘 한 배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해도 끈기가 잘 나오는 말이고, 그리고 이런 말들이 뭐예요? 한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3번 특급 열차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번 특급 열차를 놓고 특급 열차의 컨디션이 이상이 없다면 예정대로 3번 특급 열차를 놓고 중고배당 마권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는 국산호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예, 저배당도 아닙니다. 중배당도 아닙니다. 예, 고배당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입니다. 다 대동소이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직전에 이런 말들이 3착을 했거든요. 근데 잘 뛰고 3착한 것도 아니에요. 소두잉은 직전에 입상을 했는데 연속 입상을 할 수 있는 말도 아니고, 외곽에 있는 10번 플래시런 대상 경주에 출전했던 말이고 스피드가 있는 말이지만은 세 달의 공백기가 있고 현재 유지하고 있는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앞에는 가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들도 언제든 입상할 수 있는 편성입니다. 이번 경주가. 자, 그 가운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배당마가 한두가 있는데 바로 어떤 말이냐? 6번 푸에르테라는 말입니다. 장거리 경주는 어떤 말에 비해서도 잘 뛰어요. 그리고 현재 그 한 4등급, 3등급에 올라가 있는 말, 네버 기브 업, 더 윈드, 이런 말들을 이겼습니다. 1800에서 추입으로. 최근 경주들 이제 컨디션도 좀 다운되고 앞에 가는 말들이 선전하는 구도여서 타이밍을 잡지 못했어요. 추입 타이밍을. 직전에도 1번 게이트에서 경주 내용을 보면은 이호식이 언제 나갈까, 언제 스퍼트 타임을 잡을까 계속 타이밍만 재다가 늦은 추격을 했어요. 진로도 좀 막혔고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차분하게 후미권에서 힘 한 배를 하고 있어도 3, 4코너가 돌기 전에 뭐 내측으로 파든 외측으로 하든 어쨌든 타이밍을 빨리 잡을 겁니다. 그러면 이번 경주보다 훨씬 센 상대들도 1800 경주거리에서 이기면서 우승을 했단 말이고, 이번에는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6번 푸에르테 같은 말들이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6번 푸에르테를 놓고 중고배당 마권을 한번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됩니다. 혼전 구도입니다. 혼전 구도. 뭐 3번 도령로가 직전에 우승을 했고 감량 이점이 있지만은 능력은 뭐 막강한 정도는 아니에요. 뭐 이런 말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축 이점이 있는 2번 로한입니다. 최근 실전 모습을 보면은 어떤 편성을 만나도 일정하게 추입력이 양호해요. 그런데 너무 늦은 추격을 하는 거죠. 여기에 보태서 직전 8번, 2회전 9번, 3회전 7번. 예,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는 게이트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발축 이점이 생겼죠. 짧은 기간 외부 향도 갔다 왔고, 그래서 컨디션도 잘 조율했고 발축 이점으로 경주 전개도 쉽게 풀어가면은 인기 마필들에 비해서 능력이 밀리는 건 하나도 없다. 2번 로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는 곡산 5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뭐 팔려주는 말들이 많아요. 현장 가면은 아마도 최저배당 마권 막 10배 이상 갈 거예요. 막 이런 말들도 팔리고 외곽 있는 넘퍼레일도 직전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 대의 마필들이 어지럽게 팔리는 구도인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3번 최강 트리플입니다. 8전의 전적을 뛰면서 두 번 들어왔는데 두 번 모두 모래를 맞지 않게 경주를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직전 경주는 1400에서 빠른 말들이 많아서 외곽으로 많이 고전을 했고, 그러니까는 객관적인 스피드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고 발축의 이점도 있고 서강주가 살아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예전 기승 능력을 조금씩 회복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발축 이점으로 외곽에서 어떤 마필들이 밀고 오건 간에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을 것이기 때문에 3번 최강 트리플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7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3번 텐언더가 압도적인 인기 1위인 이유는요. 직전에 입상을 못했지만은 연승을 달렸단 말이고, 뭐 참날이 직전 3착, 2회전 3회전 입상, 뭐 이런 말들도 입상을 하거나 가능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데, 이런 말들 말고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종합치 백판인 5번 헤이신이라는 말입니다. 전적을 보시면은 예, 똥말 수준은 아니에요. 근데 최근 실전을 보면은 한 두 번은 참았다가 두 번은 앞에 가고, 그러니까 제 멋대로 타요, 말을. 그러니까는 말이라는 게 각질이 있고 그 습성에 맞게 타줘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타질 않고 추입으로 했다가 또 앞에 갔다가, 그러니까는 직전 경주를 끝나고 안 되겠다, 휴양 갔다 오자. 그래서 휴양 갔다 와서 공백을 가지고 나옵니다.
스피드가 좋은 말이 많지가 않아요. 6번 새벽대로 정도가 빠른 말이거든요. 근데 뭐 테넌더는 뭐 아주 빠른 말은 아니고요. 근데 맘만 먹으면 저는 앞에 갈 수 있다라고 봐요. 네, 그러면 외부양을 통해서 컨디션을 잘 조율했고 아직 보여줄 걸음도 남아있고 기본기는 충분히 있는 말이기 때문에 5번 해신 분명 달라진 걸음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5번 해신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는 혼합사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혼전이죠, 혼전. 편성을 봐도 이렇게 잡혀있는 거는 이 말은 믿지 못한다는 거죠. 보통 세게 잡히는 말들은 뭐 이렇게 막 잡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앞에 한 8개 잡히고 뒤에 이렇게 잡힌다는 거는 이 말도 금아프리시드라는 말도 못 믿는다는 거죠. 그리고 직전에 3착은 했어요. 그리고 월드히트도 잘 뛰다가 직전에 꼴등했고 하늘신화는 직전에 정말 막강한 능력을 보였는데 공백이 있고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모습도 아니고 내 편은 마체가 작은 마필의 특성상 끝까지 참아야 되고 이런 말들이에요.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한두가 있는데 그 말이 전혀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도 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데 어떤 말이냐? 7번 모닝듀라는 말입니다. 산행을 가서 중반 걸음이 나오지 않기도 했지만은 원래 그것보다는 차분하게 참아야 탄력이 잘 나오는 말입니다. 자, 이번 경주 보시면은 이런 말들이 일단 빨라요. 메이드 희망도 빨라요. 그리고 뭐 베스트 프라임도 앞에 갈 거예요. 금아프리시드도 마찬가지고 퀸티켓도 직전에 선행 갔고 라운드 천하 외곽으로 막 선두권에 감아들 거고, 그러면은 결국은 앞에 가는 말들은 어쩔 수 없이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7번 모닝듀 직전 1300 경주거리에서도 늦은 추격을 했고 예전 경주에서도 좀 더 빨리 타이밍을 잡으면 되는데 기승기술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또는 앞에 가는 말들이 버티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입상은 못했는데 이번에는 앞에 가는 말들이 어떤 방식으로건 싸울 것 같아요. 그러면 7번 모닝듀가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역전 한 발을 기대하고 노릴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7번 모닝듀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고배당 마권을 한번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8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는 제주마 2등급 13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복승률이 가장 높은 서백울림, 뭐 6번 흑포풍도 직전에 입상을 했고요. 나이는 많아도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외곽 있는 10번 용천호입니다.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아요. 1300 경주거리는 어떻죠? 곡선이 먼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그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힘 한 배만 잘하면은 경주 종반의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이는 말이고 빠른 말이 많지 않은 구조이기 때문에 힘 한 배를 잘 하면서 경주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0번 용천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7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는 혼합사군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11번 에이스아이는 이제 모래 맞지 않게 선두 외곽 전개를 하거나 선행을 놔두면 잘 뛰죠. 최근에 연속 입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데, 그리고 빠른 말이 많지는 않아요. 3번 더 노미네이트나 스텔루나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자리가 잘 잡히면은 선두 외곽 전개 후에 끈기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인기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축이 이점이 있는 2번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1600 경주 경험도 있어요. 그리고 최근 경주 2회전 경주에서 입상도 했어요. 근데 직전 경주도 2번 게이트에서 경주 종반에 끈기를 보였는데 너무 늦은 추격을 해요. 최근에 직전에 김동영, 2회전에 김동영, 3회전에 김동영, 그리고 한 번밖에 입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김혜선으로 교체를 한 거죠. 네, 늦은 추격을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겠죠. 발축이 점이 있고 순발력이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 김혜선이가 어떻게 타겠어요? 최대한 앞에 붙여놓고 추입을 하겠죠. 그러면 더 나은 순발력과 더 나은 종반 끈기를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2번 트러블 메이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마지막 경주, 부산 8경주입니다. 혼합 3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메인 승부가 안 나왔죠. 이번 경주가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제가 뭐 그런 말씀 자주 드리죠. 예. 이 종류만 맞추거나 이 종류만 틀리거나 그런 경주가 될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맞추러 간다, 이번 경주를. 그러면은 7번 원대한 꿈이 잘 뛰잖아요. 최근에 연속 입상하고 7놓고 바이스로열 잘 뛰고 있으니까는 대상 경주 출전해서 스톰파이터, 뭐 안 그러면은 발축이점이 있는 브리더 위저드, 그러면은 맞춰요. 저배당이라면. 근데 경마는 맞추려고 하는 게임이 아니죠. 그죠? 한구라를 하려고 하는 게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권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경마를 예상을 하거나 경마 배팅을 하는 그날까지는 저는 이런 마권 안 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번 경주가 메인 승부인데, 이제 그 혼합 3군 뭐 1800 장거리 경주다 그러면은 같은 경주에서 여러 번 뛰었던 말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말들을 쭉 비교 분석을 해보면은, 야, 이런 복병도 이번 경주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는데 왜 이 말은 안 팔리지? 네, 그런 말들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부산 장거리 경주가 뭐 웬만한 능력 있는 말이 나오지 않고서야 대체로 어때요? 시원시원한 배당들이 나오죠. 예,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전혀 팔리지 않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되는 말이에요. 그리고 경주 전개도 되고 훈련대 컨디션도 되고 기승기수도 되고 그런 말들이 안 팔려요.
예, 그래서 부산 경마 특유의 중고배당이 터지는 경주이고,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거의 종합지 백판 수준으로 인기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이종현만 맞추거나 이종현만 틀리거나 그런 경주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8경주 중고배당 마권을 지난주처럼 잘 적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8월 29일 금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8월 29일 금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